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계좌에 달처럼 환하게 빛을 비춰줄 문선수라고 합니다. 자, 오늘 같이 보실 종목 바로 이노스페이스입니다. 자, 이노스페이스 금요일 종가 기준 육 점 육 퍼센트 정도 떨어진 이만 천육백 원에 지금 마무리하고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자, 이노스페이스 하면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우주, 이 발사 로켓 테마입니다. 자, 이 최근에 이 우주 테마가 굉장히 강했어요. 그래서 이 이노스페이스도 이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전에 이렇게 보면은 크게 음봉 형태로 나타나는 그런 캔들도 있습니다. 자, 이노스페이스 하면은 이때 아마 이노스페이스가 이 발사, 이 로켓을 발사했는데 좀 실패 이슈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 뒤로 이렇게 하락을 했다가 이 삼 일 동안 살짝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고, 이 스페이스 관련, 이 스페이스X 관련해서 계속해서 이슈가 나오니까, 이 상장 이슈가 나오니까 기대감이 있으니까 계속해서 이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고점 찍고 이렇게 하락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스페이스X 상장 기대감으로 이렇게 오른 것도 있지만은 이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일정이 몇 개도 남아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이 유럽 발사장 내용이에요. 그래서 제가 관련 기사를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기사 제목을 보시면 이노스페이스 유럽에도 발사 거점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 년간 우선 사용한다라는 기사의 제목인데, 유럽에도 발사 거점을 확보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글에서도 알 수 있듯이 유럽 말고도 몇 군데가 더 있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올해 이십육 년이죠. 이십육 년 초반에 이렇게 거점을 확보를 하고 이십육 년 말에 이 발사 도전한다라는 내용의 이 기사입니다. 자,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이 스페이스X, 이 스페이스X가 이렇게 관심을 받는 게 뭐 상장 기대감도 있지만 대표적인 게 바로 이 발사한 로켓을 재사용한다라는 점이에요. 이 재사용, 이 발사, 이 로켓, 이 우주선을 재사용한다라는 게 이게 말이 되나 싶지만 스페이스X의 이제 대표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실제로 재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노스페이스가 이 기술, 이 재사용하는 기술을 실제로 개발하고 시연을 하고 있다라는 점이에요. 자, 이게 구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노스페이스 이 재사용 기술, 이것 핵심과 그리고 이 거점 확보, 유럽에도니까 유럽 말고도 몇 군데가 더 있겠죠. 뭐 대표적으로 뭐 브라질, 뭐 호주 이렇게 몇 군데가 있는데, 이게 한 군데 공항을 사용한다 뭐 그렇게 보시는 게 아니라 전 세계 공항을 쓸 수 있는 곳으로 보면 된다라는 거예요. 꽤나 큰 거죠. 그래서 지금 일정도 몇 가지 남아있고, 지금 이 차트, 이 주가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호재가 될 수 있는 그런 재료가 아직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이 거점, 발사 거점을 확보를 했는데 오 년 동안 우선 사용이에요. 우선 사용. 자, 그러니까 이 유럽, 이 발사장에 어떤 나라가 와서, 어떤 기업이 와서 나 발사 좀 할게 했는데 갑자기 이노스페이스가 와서 응, 내가 먼저 하면 이노스페이스가 먼저 쏴야 된다라는 겁니다. 꽤나 큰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발사도 우선 사용도 할 수 있고, 게다가 이노스페이스가 가지고 있는 이 로켓 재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술, 이노스페이스의 이 재사용 기술, 아직까지는 실제로 이 스페이스X처럼 실사용할 수는 없지만 계속해서 개발하고 시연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 사용하면서 계속해서 발사를 하겠죠. 그럼 기술력 늘고 경험이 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굉장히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는 부분이다. 자, 그래서 이노스페이스 차트로 오면은, 자, 온 금요일 종가 기준 이만 천육백 원, 목요일 금요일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었지만 이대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남은 일정, 호재, 재료, 주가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노스페이스 더 지켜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제가 그어놓은 선 보이시죠? 이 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상장 첫날 이후로 처음 도착한 고점이에요. 그만큼 이 스페이스X 관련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게다가 이 재사용, 이 재사용 기술, 그리고 거점 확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만큼 상승을 만들어내고 고점 달성하면서 그것에 대한 저항으로 이렇게 살짝 하락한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노스페이스가 이렇게 고점 달성하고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에 이때 우리 시청자분들, 주주 여러분들이 집중을 하셔야 되는 구간이에요. 왜냐? 이 고점 자리에서 저항을 받고 이 조정 기간이 나오면서 한번 떨궜다가 다시 올라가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노스페이스가 가지고 있는 재료, 호재, 일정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 타이밍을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되고, 매수, 매도, 이 대응 타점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된다. 잘 잡아서 들어가고 잘 빠져서 올라가고 잘 빠져서 수익을 챙겨가야 되잖아요. 자, 근데 이 수익 챙겨가기 어렵다, 대응 타점 타이밍 잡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소통방에서 여러 가지 정보들, 대응 타점, 타이밍, 일정 제가 전부 다 정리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소통방 어떻게 들어오냐 제가 전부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 소통방 어떻게 들어오냐, 그래서 영상 상단에 제가 이렇게 전화번호 하나 적어놨어요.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번호로 숫자 구만 적어서 입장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 가지 정보들 얻어가시고 일정 정리한 거 받아보시고 대응해서 수익 챙겨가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이 소통방 말고도 제가 무료 혜택 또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무료 혜택 무엇인지는 나중에 제가 뒤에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하시고요. 중요한 내용 반드시 얻어 가셔야 수익 가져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고, 그리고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응원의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차트로 돌아와서 이노스페이스 이 고점 찍고 이렇게 하락세 보이고 있는데, 이때 이 고점에서 떨어지고 굉장히 불안하죠. 여기서 얼마나 더 떨어질까, 어디서 오를까, 이 굉장히 궁금합니다. 자, 그래서 우선 이 투자자별 동향을 보시면은 이 외인들은 조금 가져가고 외인들은 좀 더 가져갔어요. 그리고 이 개인 금요일날 보시면 매도를 했습니다. 자, 이 고점에서 떨어지니까 불안하니까 판매하는 사람들이 많아, 매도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 이 말입니다. 근데 그 물량 외인들과 기관들이 그대로 가져가고 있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이노스페이스 더 올라갈 수가 있다 라고 지금 외인들과 기관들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시장 따라서 이 기관, 외인들 반대로 이 개인들이 하는 그런 태도를 그대로 따라가시면 바로 수익 못 가져가고 손실만 가져가는 겁니다. 자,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 수익 가져가고 싶으셔서 지금 보고 계신 거잖아요. 어떻게 하면 수익 가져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손실 안 보고 수익 많이 가져갈 수 있을까? 그게 궁금하니까 지금 보고 계신 거잖아요. 제가 전부 다 말씀을 해드린다라는 겁니다. 자, 이노스페이스 이 전 차트를 전체적으로 한번 보실게요. 자, 최근 고점이 이 상장 첫날, 이 상장 초반 때 나온 고점이랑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대로 하락이 나왔어요. 자, 이 상장 초반에 하락이 나왔습니다. 근데 하락했다가 한번 이렇게 올라가서 저항을 받았죠. 근데 최근 보니까 여기서도 한번 올라갔다가 저항을 받았죠. 지지를 받았어요. 지지를 받고 올라갔다가 지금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조금 더 떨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시청자분들이 손실 말고 수익 가져가고 싶다. 그러면 지금 대부분의 개인들이 하고 있는 매도, 이것을 따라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고, 만약에 들고 계시다. 근데 지금 이 구간, 이 고점에서 아예 오르겠다 해서 샀는데 지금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 여기서 팔면 바로 손실이에요. 그러니까 들고 계시다가 제가 대응 타점 타이밍 전부 잡아 드릴 겁니다. 그러면은 거기서 추매를 하시던가 기다리고 수익 구간 오면은 그때 매도하시면 됩니다. 제가 전부 다 타이밍 전부 다 잡아드릴 거고, 그리고 지금에서야 이노스페이스에 관심이 가서 아, 매수할까? 매수할까? 어디서 해야 되지? 지금 타이밍 재고 계신 예비 주주분들 어떻게 하면 된다? 제가 말씀드렸죠. 이 구간까지 보셔야 된다. 왜? 여기서 지지를 받고 또 여기서 이 부분에서 저항을 받았으니까 여기 떨어지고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여기를 돌파를 해서 더 엄청나게 크게 상승이 나오고 이 고점까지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저항을 받고 조정세가 나오면서 지금 조금 떨어지고 있는데 이 구간을 잘 보셔야겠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락하는 순간에도 어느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잘 찾아야 수익을 더 극대화시켜서 가져갈 수가 있는데, 야, 너야 문선수야, 너 왜 이렇게 오를 거다 자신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것 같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재료, 호재, 기술 다 있다. 이노스페이스가. 게다가 이 스페이스X라고 하는 초대형 기업, 이 우주 테마에서 초대형 기업이라고 부를 수 있는, 아직 상장은 안 했지만 기대감이 굉장히 큰 그런 기업이 뒤에서 받쳐주고 있으니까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고 기대감이 있고 수혜를 볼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바로 이노스페이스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대응 타점 전부 다 잡아드릴 겁니다. 제가 어떻게 잡아드리냐? 야, 문선수야, 이거 대응 타점 어떻게 잡아주냐? 나 어디서 들어가야 돼? 수익 좀 가져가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제가 전부 말씀을 해드릴 거예요. 이 소통방에서. 게다가 아까 말씀드린 무료 급등주, 이것도 수익 더 가져갈 수 있게끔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리냐? 영상 상단에 보이는 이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이 번호로 숫자 구만 적어서 보내시면은 왼쪽에 보이는 이 소통방 초대를 해드리고 있어요. 이 여기서 여러 가지 정보들, 일정 전부 다 받으셔서 취합하시고 모아서 분석해서 분석 제가 도와드리고 모르는 부분 제가 말씀을 드리고 그렇게 해서 대응해서 수익 챙겨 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주식 이제 시작하신 분들도 주린이들도 전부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드리고 대응 타점 다 잡아드리고 수익 가져갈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주식 잘하고 계신 분들도 제가 수익 조금이라도 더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주린이 말고도 지금 주식 잘하고 계신 분들도 수익 더 챙겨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영상 상단에 보이는 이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이 번호로 숫자 구만 적어서 보내셔라. 제가 대응 타점, 타이밍, 매수 매도 제가 전부 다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수익 가져갈 수 있게끔 이십육 년에는 이십오 년보다 더 따뜻하게 보낼 수 있도록 제가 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코스피, 코스닥 지수 다 올라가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수익, 수익, 계좌, 이 잔고가 더 올라갈 수 있게끔 제가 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상단에 보이는 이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여기로 숫자 구만 적어서 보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제가 전부 다 도와드리고 있어요. 제가 시청자분들의 계좌에 빛이 들게끔 환하게, 어두운 밤에도 환하게 만들어 드릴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이 번호로 숫자 구만 적어서 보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전에 이 지금까지의 내용들이 이해가 되셨다라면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미 남들보다 한 템포 빠르게 시장을 보고 계신 겁니다. 제가 이렇게 설명만 드리는 게 아니고요. 우리 실전까지도 함께하자라는 생각이 제가 들어서 이 설명드린 정보로 발빠르게 수익 가져가자 해서 이 기획을 준비했습니다. 보시면은 약속의 세 시라고 해서요. 제가 세 시 전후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백 퍼센트 무료로 종목명과 그리고 대응 방법, 그리고 왜 올랐는지에 대한 그런 근거까지 자세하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일같이 두세 종목 보내드리고 있고 많게는 네 종목까지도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가 매매방 빠르게 입장을 하셔서 이 종목들 받으셔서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첫 번째로 오늘 말씀드린 종목은 나우로보틱스인데요. 이 나우로보틱스 오늘 상한가 나왔습니다. 고가 기준 상한가 나왔고 지금도 그 가격대 유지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삼만 천삼백 원 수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무료 급등주는요, 바로 코리아 서키트입니다. 코리아 서키트 오늘 고가 기준 십칠 점 오 퍼센트 급등이 나왔고 지금도 십칠 점 오 퍼센트 그렇게 지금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육만 팔백 원 수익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 오늘 세 번째 무료 급등주 포스코 디엑스인데요. 포스코 디엑스도 오늘 고가 기준 상한가 나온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도 이 상한가 유지하고 있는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금액은 삼만 팔천육백오십 원 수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포스코 디엑스 이 전부터 계속해서 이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백팔십일 선 이 오, 터치를 했지만 올라가지 못하고 이렇게 바로 떨어졌다가 다시 살짝 반등이 나오고 여기를 돌파하는 순간이 나오자마자 그 다음날 바로 이렇게 장대양봉 만들면서 상한가를 만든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상한가 만들 수 있었던 그 근거 제가 이 종가 매매방에 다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종가 매매방 입장 신청하시면 된다라는 거고, 이 오늘 보내드린 이 세 종목 모두 다 수익이 나왔습니다. 자, 나우로보틱스 상한가, 그리고 코리아 서키트 십칠 퍼센트 수익, 그리고 포스코 디엑스도 마찬가지로 상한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충분히 수익 간단하게 가져갈 수 있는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해당되는 무료 혜택이었다라는 거죠.
이 백만 원만 투자를 하셨더라도 충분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혜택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구독자분들이 함께 대응해서 저랑 실제로 이렇게 수익을 가져갔다라는 걸 이렇게 인증을 보내주고 계세요. 그렇게 해서 저와 함께 기쁨을 나누고 있다라는 거고요. 이 수익 우리 시청자분들, 제 영상을 처음 접하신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러한 수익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가져갈 수가 있느냐? 제가 영상 하단에 이렇게 링크 또는 전화번호 하나 남겨놨습니다. 이 링크는요, 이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화면으로 들어가지게 됩니다. 아니면 직접 문자 어플로 이렇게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이 번호로 숫자 구만 적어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제가 하루에 선착순으로 서른 분만 모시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입장 신청 신속하게 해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조기 마감이 될 수 있다라는 점 염두를 해 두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 하단에 적혀 있는 이 링크 또는 전화번호로 지금 바로 입장 신청 하시면은 제가 이 종가 매매방 초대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제가 맨 뒤에 말씀을 드릴 건데 혜택이 또 하나 있어요. 그 혜택도 마찬가지로 제가 무료로 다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로 입장 신청하셔서 종가 매매방 들어오시고 무료 혜택 받으시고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